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기업 십오 년 차도 하고 있는 퇴근 후 부수입 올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은 월급만으로는 살아가기 힘든 세상이라는 사실 다들 느끼고 계시죠? 여러분은 월급 외에 추가로 얼마나 더 벌고 싶으신가요? 이천이십삼 년 한국 직장인들의 평균 연봉은 약 삼천사백만 원에 달합니다. 하지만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최근 일 인 가구의 소비 지출은 매달 평균 이백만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월급만으로는 생활비와 각종 지출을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부수입을 올릴 수 있을까요? 오늘은 퇴근 후에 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프리랜서 업무입니다. 여러분의 전문성을 활용해 다양한 프로젝트를 맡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디자인, 글쓰기, 마케팅 전략 수립 등 여러분이 잘하는 분야에서 일을 찾아보세요. 프리랜서 플랫폼을 통해 전 세계 고객을 대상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프리랜서로 일하는 사람들의 평균 연봉은 오천만 원을 넘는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전문성을 활용해 추가 소득을 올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두 번째 방법은 온라인 강의를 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랜 기간 쌓아온 지식이나 경험을 활용해 강의를 만들어 판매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누구나 쉽게 온라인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예를 들어 인프런이나 패스트캠퍼스와 같은 플랫폼에서 여러분의 전문 분야에 대한 강의를 개설하여 수익을 창출해보세요. 교육 시장은 매년 성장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삼백칠십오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의 지식이 돈으로 바뀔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세 번째 방법은 블로그나 유튜브를 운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관심사나 전문 분야에 대한 콘텐츠를 제작하여 광고 수익이나 제휴 마케팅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유튜브의 광고 수익은 조회수에 따라 달라지지만 인기 있는 유튜버는 월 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기도 합니다. 블로그 역시 일정한 트래픽을 확보하면 광고 수익과 협찬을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투자입니다. 주식, 부동산 또는 크라우드 펀딩 같은 다양한 투자 방식이 있습니다. 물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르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 자산을 증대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 오 년간 코스피의 연평균 상승률은 약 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를 통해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투자 방식을 고민해 보세요. 자, 이제 여러분은 어떤 방법부터 시작해 보실 계획인가요? 여러분의 월급만으로는 부족한 현실에서 부수입을 올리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통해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찾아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